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교육청 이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해석을 좀 잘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문제에 접근하고 있는지 그 생각을 좀 잘 봐야 되니까 문제 한번 잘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첫 번째, 이 문제를 보니까 양수 m 값이랑 영이 아닌 실수 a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먼저 에프엑스를 보니까 이 m을 기준으로 우리가 지금 두 개의 함수로 나누어져 있고요. gx 함수는 m 플러스 일을 기준으로 두 개의 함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항상 경계선에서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 그런데 가조건 잘 봐. 지금 알파를 기준으로 에프엑스는 좌우 극한값이 서로 다르죠. 어, 그러면 이 말의 의미, 에프엑스를 봤을 때 x가 이엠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 이차 함수는 어차피 연속이니까 좌우 극한값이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m, x가 이제 이엠보다 클 때 일 차 함수, 얘도 지금 이제 연속이 될 거니까 좌우 극한이 같아질 수밖에 없어. 딱 봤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알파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경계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계선에서 얘네들은 서로 끊어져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때 이 알파 값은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얘는 경계선, 알파는 바로 이엠이 되는 거죠. 괜찮지까지? 그럼 당연히 똑같이 우리가 지금 이제 gx 함수를 봤을 때 베타에서 얘도 좌우 극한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끊어져 있어야 돼. 그게 바로 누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 경계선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베타란 녀석은 m 플러스 일이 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죠? 여기까진 괜찮아. 그러면 이걸 우리가 해석한다 치면 결국 에프엑스랑 gx, 자 에프엑스, 자 그 다음 gx, 얘네들은 경계선에서 무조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불연속이란 거죠. 아, 경계선에서 불연속인 함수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괜찮지까지? 아, 그렇구나. 자, 그런 다음에 나 조건을 잘 봐야 돼. 자, 나를 보니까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역시나 우리는 경계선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때 두 개가 나누어져 있는 경계선의 모양이 좀 다르죠. 그러면 이엠이랑 m 플러스 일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누가 더 큰지 몰라. 그 상황들을 나눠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지금 이제 제일 먼저 첫 번째 이 엠이라는 녀석과 m 플러스 일이 서로 다르다 이렇게 얘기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두 가지를 볼 수 있거든. 잘 봐봐. 이 엠이라는 것이 m 플러스 일보다 클 수도 있고 또는 이 엠이라는 녀석이 m 플러스 일보다 작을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중요하죠. 왜? 우리가 어떤 숫자를 때려 넣어야 되니까.
그러면 경계선에서 한번 따져볼게. K가 만약에 이제 뭐 이엠이든 m 플러스 n 상관없습니다. 어떤 거든지 먼저 해보자고. 자, 요 상황에서 limit 해가지고요. K값, X값이 지금 이제 어디로 가냐면, 자, X가 만약에 내가 지금 이제 이엠으로 간다 치자. 괜찮지? 그러면 이엠 플러스일 때랑 X가 지금 이제 어디로 갈 때 이엠보다 작을 때 이 상황이죠. 왜? 두 개 함수 나눠져 있으니까. 그러면 봐봐. 식을 좀 만들어 버리면, 자, 먼저 첫 번째 위에 거부터 좀 만들어 볼게. 자, m, 이엠보다 큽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식을 만들 수 있을 거냐? 자, 잘 들어야 돼. 이엠 값이 지금 이제 m 플러스 일보다 크죠. 그럼 이엠으로 가고 있다면 m 플러스 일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쯤에 지금 이제 뭐가 들어가 있어? 이엠이 들어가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지엑스가 밑에 있으니까 아래쪽에 있는 식을 내가 지금 이제 데리고 오고요. 얘가 지금 이제 이엠보다, 이엠보다 큰 쪽이니까 위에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에이를 데리고 와야 됩니다. 괜찮죠? 그 다음 똑같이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이엠보다 작아. 이엠보다 작다 치더라도 이엠 값이 누구보다 커? m 플러스 일보다 크지? 여기에 이엠이 있다고요. 여기에 이엠이 있으니까 역시나 지엑스는 아래쪽에 있는 식을 데리고 와야 돼. 얘는 지금 이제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을 그대로 데리고 오고 이때 이엠보다 작으니까 위에 있는 이 차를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러면 x제곱 적고요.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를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친구들아. 여기 지금 가만히 보면 분모는 서로 어때? 똑같죠? 그런데 보세요. 분자는 서로 어때? 다른 거 맞지? 그러면 어차피 요 에프엑스라는 것은 경계선에서 불연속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엠을 넣은 값과 여기에 이엠을 넣은 값은 서로 달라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 값은 절대 같을 수가 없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 놈은 지금 이제 x는 이엠일 때 극한값이 있어 없어? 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 괜찮죠? 야, 분모는 똑같은데 분자는 서로 다른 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야. 많이? 쌤, 만약 영분의 영꼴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 얘가 만약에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된다 치자. 하지만 얘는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같아질 수가 없다고요. 됐습니까? 괜찮지까지? 그리고 분모가 어차피 영이 될 거니까 얘는 극한 존재할 수가 없는 거야. 됐지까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결국 요 상황. 얘는 지금 문제를 봤을 때 x는 이엠에서 극한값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물론 똑같은 의미로 m 플러스 일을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위에 있는 식은 똑같을 거야. m 플러스 일이 이쪽에 있을 거니까 위에 있는 식은 이 차로 똑같을 텐데 밑에 있는 분모가 달라질 거니까 극한값이 존재할 수 없죠. 역시나 똑같은 의미로 얘도 지금 이제 극한값이 존재할 수 없을 거야. 어디에서? 경계선에서.
X는 이엠이든 m 플러스 일이든 극한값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한번 잘 보면서 생각해야 돼. 아, 분모는 똑같아. 분자는 무조건 불연속이야. 경계선에서. 그래서 이 두 개의 극한값은 같아질 수가 없어서 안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거겠구나. 결국 이 경계선 이엠이란 녀석과 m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 같아질 수밖에 없고 그 상황에서 같도록 만들어주는 거구나. 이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엠이라는 녀석과 m 플러스 일은 같아질 거고 이때 m값은 일이라고 결정이 나는 겁니다. 됐니까지? 응, m값은 일이구나. 그럼 여기다 넣어봐. m값이 일이 되면 얘는 지금 이제 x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죠? m값이 일이야. m값이 지금 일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적어주면 이때는 지금 이제 x가 이 이하가 되고요. 이때는 x가 이보다 크고요. 이때도 x가 이 이하가 될 거고 이때는 x가 이보다 크다라고 딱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 풀 때 x는 이라는 경계선에서 뭐가 존재해야 돼? 극한값이 존재한다. 아, x가 이일 때 극한값이 존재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아, 이거야, 이거야. 됐니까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식을 만들어 보자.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이보다 작을 때, 야, 이보다 작을 때는 아래에 있는 식 데리고 오고 아래에 있는 식, 어, 이보다 위에 있는 식과 위에 있는 식 데리고 와야지. 그러면 얘는 a의 x, 어, 다시요. 자, 얘가 지금 이제 에이엑스 마이너스 a라고 적어줘야 돼. 이보다 작은 놈. 얘도 이보다 작으니까 위에는 이차 함수를 올려줘야 되겠네요. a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 괜찮죠? 이 값이랑 자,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이보다 클 때, 자, 이보다 큰 놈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보자. 이보다 큰 놈은 전부 다 아래쪽에 있는 식을 갖고 와야 되니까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있고요. 자, 그 다음 요 놈은 지금 이제 아래에 있는 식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에이를 데리고 와야 되는 거 맞지? 이보다 큰 놈들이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두 개가 똑같아야 돼. 이제 우리가 이를 넣으면서 문제 풀면 돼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a가 남지. a분의 자, 계산합시다. 그 다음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사가 되고요. 이 넣으니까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가 되고, 자, 그 다음 여기다가도 이를 넣겠습니다. 이 넣으면 얘가 삼이지. 삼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지금 이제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 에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됐니까지? 이것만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됐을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한번 계산해보자. 잘 봐야 돼. 내가 지금 이 문제에서 계산을 해보면, 자, 위에 거 좀 볼까요? 얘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 이는 사라지고요. 플러스 이 에이에다가 플러스 사가 남고 아래쪽에 또 a가 있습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 얘는 삼 마이너스 a가 있고요. 자, 위에 한번 볼까? 얘가 지금 이제 육 마이너스 사예요. 마이너스 플러스 사. 자, 이렇게. 그러면 대각선 곱하면 되잖아. 자, 차근차근 곱할게. 요놈과 요놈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사 에이 제곱 되죠. 자, 그 다음 는 하고요. 요놈과 요놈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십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a 곱하니까 플러스 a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됩니다. 괜찮죠? 자, 이제 계산해보자. 여기 a 세제곱 있어. 자, a 세제곱 줬고요. 자, 그 다음 이거 두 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오 에이 제곱에다가 넘기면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그 다음 여기 육 에이가 있으니까 넘겨 육 에이가 뭐 사이죠? 그럼 빼주면 이 에이니까 플러스 팔 에이입니다. 상수 플러스 십이가 있네요. 이렇게 는 영이라고 만들어지는 거지. 됐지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이제 조립제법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 뭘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 어, 이 정도 넣으면 영이 되지 않을까? 자, 조립제법 쓸게요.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자, 조립제법 씁니다. 조립제법을 쓰면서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삼 차, 그 다음에 이 차, 그 다음에 일 차 상수하고요. 이를 넣자. 그럼 일 내려오고 얘가 이가 올라가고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제 십이가 된, 마이너스 십이가 되면서 영 된 거 맞죠? 됐습니다. 괜찮지까지? 자, 계산한 거 잘 맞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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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요 놈을 인수분해 하니까 뭐가 나오냐면 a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어서 a 값 총 세 개가 나왔어요. 그럼 어떤 a 값을 구할까 이게 고민인 거잖아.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잘 봐. 우리가 또 의심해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자, 누구를 의심해야 되냐? 야, 분모가 지금 만약에 영으로 가면 어떻게 할 거야? 그것도 봐야 되는 거 맞지? 분모가 영 되는 거야. 여기에서 딱 보니까 x에다가 일을 집어넣어버리면 분모가 영이 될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분수의 어떤 형태가 눈에 보이면 분모가 영이 되는 상황도 의심을 해보자. 이때 a값 세 개가 나왔잖아. 그래서 그걸 의심해 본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분모가 영 되는 값이 존재하고 있으니까 x가 지금 이제 어디로 갈 때요? 그래, 일로 갈 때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 자, limit 해가지고 x가 지금 이제 일로 갈 때 여기에 있는 식을 써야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식을 써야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요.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을 계산해주면 얘가 지금 이제 a에 x 마이너스를 묶어낼게. 자, 위에 있는 식 적으면 x제곱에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x에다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럼 분모 영이고 얘가 극한값 존재해야 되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식 일을 넣으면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의 값도 영이구나 이렇게 됩니다. 다 넘길게. 넘기면 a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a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가 영이어가지고 a 값은 이가 되거나 또는 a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어? 그러면 공통된 a 값이 여기서 만들어지니까 a는 뭐라고 결정? 이라고 결정이 나는 거죠. 그렇구나. A 값은 이제 이라고 결정이 났고 m 값은 일이라고 결정이 난 겁니다. 이제 뭘 구해봐? 이제 지 사 값을 구하면 되겠네. 지 사 값. 지 사, a제곱이니까. 그러면 G 함수를 볼까요? 지 사는 어디에 넣어야 돼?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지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A 값을 우리가 지금 뭐라고 결정? 이라고 결정시켜놨으니까 요게 있는 요 함수. 자, 지 사는 여기다가 지금 사를 넣자. 그럼 사가 되죠? A 값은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은 얼마가 나온다? 삼이구나. 요렇게 딱 나와 버리는 거 맞지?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은 삼이고요. m 값은 일 될 거니까 두 개를 더해주면 정답은 뭐가 되는구나? 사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서 요 문제도 끝나. 항상 의심스러운 포인트를 잘 찾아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자. 당연히 의심스러운 것은 경계선. 그 다음 분수의 형태가 나오게 되면 분모가 영이 되는 값. 그놈들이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니까 그걸 잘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